네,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거죠?
네, 맞습니다. 배고프니까 일단 가서.
아, 배고프세요?
네,
배고픔이 또 과학입니다. 우리가 배고프다는 걸 느끼면은 음식을 먹어야 돼요. 본능이란 무엇인가?
본능이 뭐?
본능은 굉장히 오랫동안 해야만이 생존에 유리하다. 이거를 느끼는 게 본능이에요. 우리 생존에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.
그만하고 가자. 그만하고 가자.
배고파, 배고파. 가는 것도 과학이에요.
가자, 가자.
가는 것도.
가자, 가자, 가자.
네, 우리 이족보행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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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족보행도 과학이에요.
가자, 가자, 가자.
아, 이게 진짜
이 씩 소리는 왜 나는 거예요?
이게 이제 수분이 있으니까 이게 빠르게 이렇게 증발하면서 나는 소리지.
아, 수분 증발하는 소리구나.
아,
그냥 한 번만 딱 뒤집고 바로 뒤집어가지고 익힌 다음 바로 먹어.
근데 이거는 여러 번 뒤집는 게 과학적이긴 해요.
아, 그래요? 더 맛있어요, 그게?
아니야, 형.
육즙이 보관되는 거는 사실 얼마나 빠르게 굽느냐에 달려 있고 어차피 시간에 따라 육즙은 계속 손실이 좀 되거든. 근데 이렇게 하면은 한쪽은 약간 오버쿡되고 이제 뒤집는 사이에 이제 반대쪽은 완전 차갑잖아. 불판 온도가 떨어진단 말이야.
형 오버쿡이래요.
그러면 또 그러니까 <laughs> 김치를 올리는 게 사실은 지금 올리기 딱 좋거든. 충분히 달궈지지 않은 상태에서 김치를 막 빨리 올리는 분들 계셔. 그러면은 사실 마이야르 반응이 못 일어나고 불판 온도가 확 죽으니까 고기조차도 안 익어버려.
맞아.
난 너무 행복해.
너무 행복했어?
과학 얘기를 이렇게 안 하는 경우가 잘 없고.
안 하신 거예요?
형 종일했어.
오늘?
그러니까
그냥 앉아서 먹기만 했는데.
자, 저도 그 궤도 형 나온 프로그램 정말 많이 챙겨보는데 형이 약간 이런 모습 처음 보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먹다가 말을 안 한다고? 이건 나에겐 죽음이야.
<laughs>